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하나도 없고요. 정말 가격도 저렴하고 멋진 차량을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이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백오십만 원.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을 옵션이 엄청 많아요. 스페셜이라서 이 차를 이천백오십만 원에 그랜저 아이지를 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라이트, 범퍼, 본네트 굉장히 깨끗합니다. 왼쪽 펜다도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타이어 달아 있습니다. 휠도 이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펜다까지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네요. 휠도 깔끔하고요. 자, 이 차 파워 트렁크가 있어요. 이렇게 아, 멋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비닐도 안 뜯었어, 비닐도 안 뜯었어. 자, 스마트 트렁크, 범퍼도 깨끗하고요. 오른쪽도 전체적으로 뭐 생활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자, 어떠세요? 구미가 당기지 않습니까? 가격도 싸지 않았습니까? 내부에 어떤 옵션과 키로수인지 한번 보시죠. 아, 뭐, 측후방 센서 있네요. 측후방 센서, 사각지대 센서 달려있고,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작동 잘 됩니다. 여기 스마트 트렁크, 사각지대, 그리고 버튼 시동, 이렇게 버튼 시동, 자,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정품 내비게이션, around view까지 있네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카메라 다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달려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 뒤에 커튼까지 있어요. 이거 커튼도 있고, 주차 보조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아, 키로수가, 키로수가 좀 있네요. 십만 오천구백육십구 킬로미터. 아, 키로수 때문에, 키로수 때문에 이게 가격이 이천백오십만 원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시트, 시트 보여주세요. 시트. 자, 어, 시트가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십팔 년식이라. 혼자 타셨나봐요. 조수석은 거의 사용감도 없고, walk-in도 달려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그렇게 뭐 크게 사용감이 많지는 않습니다. 처지고 뭐 쪼그라지고 숨이 죽어있지 않으니까. 아, 뒤에도 좋습니다. 뒤에 뒤에 시트 상태도 A급이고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아, 이렇게 누워도 되겠다. 아, 시원해. 시원하다. 안 나가면 안 돼요? 진짜 문을 닫아. 아, 좋습니다. 자, 아까 트렁크 보여드렸고 너무 좋아요. 아, 그랜저IG 타고 싶다. 이 정도 옵션이면은 어우, 이 좀 생각해보고 싶은데, 아, 내가 탈까? <laughs> 내가 타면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죠? <laughs> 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고요. 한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탄 이 차량을 제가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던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소개를 안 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려있으세요. around view도 달려있어요. 자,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주셔가지고 이 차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그랜저IG 소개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